아, 힘들다.
링크 세 개 해줘.
아! 네.
오킹님 생일 기념으로 부산 해운대 방향으로 물병 지금 던져주시면 받을게요.
물병이 없는데요. 에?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처음 왔는데 일 끝나고
흥인데.
Mad Scientist 오병민.
어?
주간 하이라이트 제목 오킹의 과학교실.
왜, 왜 동그랗게 이게 뭐야? 도넛, 도넛, hole in the middle. 야, 도, 어, 도넛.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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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다. 으악! 유튜브 친구들 안녕? 나 크리에이터 오킹.
아이유 좋은 날 내 애니콜 폴더폰 벨소리였는데
유튜브 친구들 안녕? 나 크리에이터 오킹. 오늘 먹어볼
나 형 방송 보면서 지훈이 누나한테 진심이 되어버렸어. 진짜 크크 너무 좋아.
아, 그림 쿠쿠님 감사합니다.
누나.
감사합니다. 오늘 먹어볼 음식은
돼지.
정답이에요. 어떻게 알았지? 돼지 김치찜인데 찌개가 와버렸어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버섯, 김치. 아, 아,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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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형, 내가 우리 집 누나 옷 보단으로 만들어서. 근데 문제는 이거 쏘느라 치킨 오천 원 추가하게 되어서 민가.
음, 감사합니다. 음,
형 솔랑티오 산다고 돈 다 써서 구독은 못하겠어. 미안해.
음, 음, 고마워. 음, 음. 여러분들 아이스크림 먹으면서 진솔한 얘기나 나누시죠.
와드라이 아이스님 도넛 만들기 미션 성공. 이걸 성공하시네.
에?
번지점프 시뮬레이션 팔십만 원.
야, 이거 <laughs> 이거 뭐야? 없다.
오토바이로 멋진 기술 십만 원.
다시 돌아가서 얼음공주 의상 주섬주섬하면 만원.
미션으로 미션비 다 버신 것 같습니다.
나이스. 봤어?
내가 방송 보면서 느끼는데 이 형은 집중한다고 하면서 입은 멈추지가 않음.
치킨 시발.
어떻게 했지? 뭐야? 뭐야? 버기 쓰레기인데 운팔 조지네?
기주 플레이 오야.
실력이에요.
실제로 전쟁 터지면 이 형은 어딨는지 바로 알 것 같다. 누군가 북한군한테 가시궁 쓰고 티디케야.
전방 오 초간 발사.
두두두두두두두두 쾅쾅쾅.
자, 내가 한번 팔아줘 볼게 야.
이거 보이세요?
아, 연두님 그러면 제가 오십만 원만 쏠게요. 오십 채워주세요.
금강거 보이세요?
스파이크 어? 설치.
실해. 잡았다.
내가 바로 사냥꾼이다.
이거 해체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아 아니 아 이거 아 야 잠 아 죄송해요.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아 이거 아니 아. 아! 혜린아! 혜린아! 아! 야, 나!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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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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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아! 아, 어떡해! 나 어떡해! 나 어떡해! 저 새끼, 저 새끼가 더 맛있어요! 야, 이 새끼, 이 새끼가 더 맛있다고! 이 새끼 나 이리 와, 오지 마! 오지 마! 오지 말라고! 야, 이 새끼, 이 새끼한테 가주세요! 제발, 제발! 다 죽었다! 얘들아! 야, 괜찮아? 괜찮겠지? 어? 괜찮지? 나 갈게, 나는. 나 간다, 수, 괜찮지? 그래. 구멍 하나쯤은 괜찮아. 숨 더 잘 쉬어줘. 고마워. 나 갈게. 미안해. 미안해. 아! 어떡해. 씨발, 좆됐다고. 뭐야? 쟤도 갔어? 쟤도 갔어? 다 갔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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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개새끼. 어, 어, 고기 덩어리 네 개가 어, 나를 발견했어. <laughs> 이 녀석들. 내가 멀리서 보고 있는지도 모르지? 이거 아침, 점심, 저녁. 얘는 다음날 브런치로다가 먹어야겠다. <laughs> 죽었어.
그럼 딱 삼십 분만 보고 잘게 징긋.
오케이, 확인. 이놈의 새끼들 이거. 에? 야, 많이 뛰지 마라. 에?
오킹은 알까 살인마보다 무서운 존재인 생존마가 있다는 것을.
에? 야, 많이 뛰지 마. 어? 허벅지살 두꺼워진다.
네 마리 중에 세 마리를 잡았구만. 아까 아쉽구만. 아쉽구만. 아, 아쉬워. 아, 아, 저 새끼는 다음에 잡는다. 저 새끼는 다음에 잡아. 아. 새끼면 충분해. 음, 이 녀석들 말이야.
살인마 함덕이요?